If else문 실습 문제를 프로그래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else문을 이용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하나 더 이제 짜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요 기능을 이제 프로그램으로 이제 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변수의 숫자를 저장해서 3의 배수인 경우에 3의 배수라고 출력하고 3의 배수가 아닌 경우에는 3의 배수라고 아니라고 출력하고 프로그램 종료는 이제 항상 출력이 돼야 되고요. 그래서 뭐 이전에 했던 거랑 크게 다른 건 없는데 이 형식이나 어떤 사용법 같은 경우를 확실하게 익히라고 한 번 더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죠. 3의 배수인 경우, 아닌 경우. 그래서 두 가지 이제 경우의 수가 나오는 경우는 이제 if else문을 이제 사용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처음에 프로그램을 어떻게 짜일지 먼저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이 알고리즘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변수의 숫자를 저장을 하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의 배수인지 아닌지 판별을 하고 그리고 2-1에서는 3의 배수인 경우, 그리고 2-2는 이제 3의 배수가 아닌 경우, 그 다음에 3번은 이제 프로그램 종료 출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변수 저장하고 3의 배수인지 판별해서 프로그램 종료하고 이런 이제 순서로 이제 프로그램을 짜게 돼요. 그래서 뭐 변수의 숫자를 저장하는 건 if int 뭐 num에다가는 숫자 뭐 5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3의 배수인지 아닌지 판별을 하는 조건식은 이제 num을 3으로 이제 나누어서 나머지가 0과 같으면이죠. 그러면 3으로 나누어서 나머지를 구하는 거는 요 수식이 되는 거고 이게 0과 같은지 아닌지 판별하려면 equal equal 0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if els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서 뭐 if 뭐 num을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0, 여기에서 이렇게 한다, 뭐 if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뭐 3의 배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놓고 다시 else를 만들고 여기에다가 또 3의 배수입니다. 3의 배수, 여기가 다 3의 배수가 아닙니다. 3의 배수입니다. 여기가 3의 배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한 줄 한 줄 이렇게 다 만들 게 아니라 이제 아예 이런 식으로 이제 골격을 만들어 놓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골격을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해서 여기에는 이제 3의 배수가 아닌 경우, else에는 3의 배수인 경우 이렇게 골격을 만들어 놓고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안을 채워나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3의 배수인 경우를 판별하는 조건식은 들어가고 3의 배수인 경우 system.out.print ln 3의 배수입니다 라고 이제 출력을 해주고, 여기는 이제 3의 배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출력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3의 배수가 아닌 경우 이런 일을 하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프로그램 종료는 3의 배수건 아니건 모두 이제 해당 출력이 되죠. 그러면 이 큰 조건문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그 바깥으로 나와 있어야지 3의 배수인 경우도 출력이 되고 3의 배수가 아닌 경우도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오니까 3의 배수가 아닙니다. 프로그램 종료. 만약에 12 같은 경우도 3의 배수죠. 3의 배수입니다. 프로그램 종료.